자, 이번 시간에는 매어 세인 공략 겸 패턴을 좀 찍어봤습니다. 자, 제가 한 조합은 제가 지금 연이라든지 범위 딜러가 좀 성장이 거의 안 돼 있기 때문에 전혀 깰 수가 없어요. 그래서 힐러 없이 희귀 렌, 희귀 플러스 렌의 면역, 피해 면역 스킬을 이용해서 깨는 방법을 한번 해봤고요. 대신 이제 힐러 없은 대신 힐러 자리에 가장 센 딜러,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딜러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렌의 스킬 쿨 타임을 최대한 최대한 줄이는 방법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첫 번째 이 피해 면역 스킬을 평타 칼 휘두르는 그 지점에서 딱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어쩔 수 없이 이 조합을 한 거고, 연희가 잘 커져 있으면은 굳이 이렇게 힘들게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건 try를 많이 해야 돼요. 운도 따라줘야 되고, 그래도 깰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 있다는 거. 만약에 스콧을 이제 정석으로 하시면은 저기 렌 자리에 스콧이 가면서 스콧이 탱을 하겠죠. 그러면은 스콧은 똑같이 렌의 움직임을, 지금 이 영상의 렌의 움직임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똑같아요. 이 렌의 첫 번째 스킬 쓰는 타이밍에 스콧의 첫 번째 스킬 쓰시면 돼요. 왜냐면 스콧의 첫 번째 스킬도 보호막이니까 약간 데미지 좀 감소시키기 위해서 렌이 요 스킬 쓸 때 똑같이 스콧 사용하시는 분들은 스콧의 첫 번째 스킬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템 세팅 좀 보고 갈게요. 일단은 가장 센 딜러, 여러분들 저는 전풀 코제트가 가장, 다른 애들은 전혀 키워져 있지 않아서 전풀 코제트 사용했는데 여러분들 미벨이나 이런 것도 가능할 거예요. 가장 잘 커져 있는 센 딜러 한 명 데려가시면 되고, 그래서 가장 좋은 치명세 좋습니다. 그 다음에 렌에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장 좋은 공격 세팅 주었고요. 스콧 스승템 조금이라도 얘가 탱을 안 할 거라서 악세도 다 공격 관련돼서 좋습니다. 만약에 이제 이 방법이 아니라 이제 원래 정석대로 하려면 스콧한테 이 악세가 아니라 탱을 할 수 있는 악세를 줘야겠죠. 저는 이제 힐러를 안 들어가고 렌을 탱으로 해가지고 렌의 이 첫 번째 액티브 스킬 피해 면역을 이용해서 그 평타를 웬만하면 막으면서 이제 플레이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렌은 쿨감 세트을 갔어요. 지금 21초가 나오는데 이거는 전설 펫 때문에 그래요. 지금 레이첼 펫 때문에 21초가 나오는데, 레이첼이 없으신 분들은 샤이 펫도 쿨감이 있기 때문에 샤이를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마부를 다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게 투구가 5초이면 스킬 쿨감이 줄기 때문에 21초까지 나옵니다. 여러분들도 전설 펫 없어도 21초까지는 끌어올 수 있어요. 마부 무기랑 갑옷, 그 다음에 장갑, 신발에까지 스킬 쿨 타임이 붙으니까, 모자는 안 붙어요. 모자는 초월로 해가지고 여기 스킬 옵션에 그냥 스킬 쿨 타임을 올리시고, 저는 이제 신발은 안 붙였지만은 신발까지 다 하면은 쿨 타임 21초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최대한 쿨 타임을 줄이는 방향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mastery는요. 자, 지금 코제트니까 사수형의 단위 스킬 증가로 가고 다 공격형으로 갔고 요거 저항만 밑으로 내려줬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정석으로 간다 그러시면은 요거 아군의 공격 3%와 범위 광역 스킬 피해 증가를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 패턴은 크게 세 가지고 그 다음에 제압이 하나가 있어요. 제압은 세인의 피가 80%, 40%일 때 한 번씩 나옵니다. 자, 갑니다. 자, 가면은 첫 번째로 중요할 때 셰인이 평타 두 번을 때려요. 평타가 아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콧으로 사용하신 분도 그렇고 지금 저랑 똑같은 조합으로 가시는 분도 그렇고 첫 번째 요 스킬을 써주셔야 돼요. 피해 면역이면 피해 면역, 스콧의 방어막 같은 거 써주셔야지 평타를 버티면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방금 타겟을 셰인으로 지정을 했죠. 이거를 안 해주면은 쫄이 나오는데 애들이 쫄을 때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초반에 직결한 상태에서 타겟을 셰인으로 한번 지정해 주시면서 시작을 하셔야 돼요. 자, 들어가서 이렇게 고개를 돌려줘야 됩니다. 렌이 애들 뒤에서 편히 때릴 수 있게 하고, 렌은 또는 스콧은 이렇게 앞으로 머리를 돌려줘야 돼요. 자, 첫 번째 패턴은 뭐냐면은 셰인이 요렇게, 제가 지금 보는 방향, 요 화면 방향에서 셰인이 왼쪽으로 칼을 이렇게 휙 휘두르면은 렌은 이쪽으로 움직이면 돼요. 가만히 있으면 여기에 반원이 생겨요. 또는 셰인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칼을 휘두르면은 이 상태로 렌이 가만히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반원이 생겨요. 그럼 뒤에 애들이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때는 렌이 왼쪽으로 이동할 수 있게, 셰인이 왼쪽으로 칼을 휘두르면 렌은 오른쪽 무빙, 셰인이 오른쪽으로 휘두르면은 렌은 왼쪽 무빙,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이게 한 패턴이에요. 자, 왼쪽 흔들죠. 오른쪽 무빙. 그래서 반원 빼고, 자, 그 다음에 다시 앞으로 옵니다. 자, 여기서 두 번째 패턴은 뭐냐면은 평타를 한 대 때리고 타겟 있는 방향으로 큰 반원을 하는 거 하나, 또는 직선 범위로 이렇게 스킬을 씁니다. 직선 범위로. 그 다음에 타겟의 반대 방향으로 반원 스킬을 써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시작하자마자 뒤로 가요. 뒷무빙을 해요. 요 셰인의 뒤로 이동하는 무빙을 해요. 안 그러면은 요 직선 나오는 무빙이 좀 빠르기 때문에 직선 무빙에 맞아요. 그걸 대비해서 뒤로 갑니다. 근데 뒤로 가는 도중에 얘가 직선 무빙을 안 하고 평타를 친다. 그럼 앞으로 다시 와요. 자, 보시면은 뒤로 가죠. 바로 그냥. 근데 라인이 나왔기 때문에 그냥 뒤에 있어요, 렌이. 왜냐면 레인 반대 방향으로 원이 생기기 때문에. 자, 이번에는 세 번째 패턴, 요 타겟의 반대 방향이죠. 타겟의 반대 방향으로 피자 조각만한 안전지대가 생기고 나머지가 다 데미지 들어가는 영역, 뭐 광기의 학살이라고 나오는데 그런 스킬을 쓰고, 또는 요 렌 타겟 중심으로 작은 원이 이렇게 생겨요. 근데 그게 총 3번 생깁니다. 그거 3번을 빼는 패턴, 이런 것들 나올 거예요. 보시면은 렌의 반대 방향으로 안전지대, 부채꼴 모양 안전지대가 하나 생겼죠. 그래서 좀 줄을 잘 세워주는 게 조금 딜로스가 없애는 방법 중에 또 하나기도 해요.
다시 앞으로 갔죠. 이때는 이제 다시 칼 휘두르는 것부터 다시 해요. 패턴, 처음 패턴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피가 지금 84%니까 조금 때리면은 제압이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은 왼쪽 흔들었죠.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안 맞게 다시 앞으로 와서 뒤로 무빙하면서 일자 라인 나왔죠. 가만히 있어요. 저렇게 앞으로 직진이면은 가만히 있으면은 되는데 제압 나왔죠. 자, 제압 때 내내 요 스킬, 요 무적 스킬 잘 보세요. 아껴뒀다가 저 위에 머리에 뺑뺑이 없어지면 그때 스킬 씁니다. 무적. 저 피해 면역. 저 칼질을 막아야 돼요. 요때 시작하면은 요 평타가 나와도 평타도 피해 면역으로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자, 요때 이제 모자르잖아요. 지금 방금 광기 학살 나왔을 때 쿨 타임 6초로 나왔기 때문에 요거 나온 다음에 앞으로 가도 요게 쿨이 안 돌아와요. 그때는 여러분들 피해 면역 펫이나 또는 분노 있으면 분노로 버티시고 그렇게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다시 해야 돼요. 이거는 어쩔 수 없어. 근데 다행히 피해 면역 펫이 있었기 때문에 피해 면역 펫을 씁니다. 그래서 요 조합에서는 요 부채꼴 모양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냥 차라리 원으로 나오는 패턴이 좋아요. 왜냐면 그게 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쿨 타임을 돌릴 수 있는 여유가 생겨요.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들어가서 피해 면역 펫으로 버텨주면서 바로 또 평타를 쓸 수 있기 때문에 피해 면역 스킬을 씁니다. 평타 때렸어요, 이번엔. 그래서 가만히 있고. 자, 이번에는 제압 또 떴죠. 면역 스킬이 또 돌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위에 뺑뺑이 없어지면은 렌의 피해 면역 스킬을 써줍니다. 피해 면역 회전해주고 또 피해주고 앞으로 가서 뒷무빙 하면서, 아, 이제 평타 때렸죠. 그러니까 다시 앞으로 오면은 그 앞쪽으로 반원을 써요. 그 다음에 자, 원형 타겟 중심으로 원형을 세 번, 두 번째 때 애들을 보내주고 세 번째 원형을 빼주고 렌이 가까이 붙어야 돼요. 여기서 렌이 세 번째 원을 빼고 가까이 안 붙잖아요. 그건 다른 사람, 그 가장 가까이 있는 애한테 타겟이 넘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 원을 빼고 렌이 빨리 최대한 가까이 세인한테 붙은 다음에 피해 면역 스킬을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원, 그죠? 두 번째 때 애들 보내고 렌이 세 번째 빼고 앞으로 가서 피해 면역 바로 눌러줍니다. 그럼 평타 피해 면역 되고, 이렇게 클리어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이렇게 한 이유는 아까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범위 딜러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 범위 딜러가 없으신 분들은 이걸 또 참고해서 try는 도전해 볼 수 있는 상황인 거고, 범위 딜러가 잘 커져 있다 그러면은 스콧으로 안전하게 이 렌의 무빙과 비슷하게 똑같이 하시면 돼요. 요거는 4인 던전도 똑같은 패턴이기 때문에 거기도 똑같이 하시면 쉽게 클리어 하실 수 있습니다. 끝.